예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오랜만에 비디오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사실 원래는 제가 이 비디오 카드 관련된 영상을 찍으려는 의도는 없었어요. 의도는 없었는데, 오늘 우연찮게 지금 업로드를 <laughs> 하려고 보니까 제가 영상 편집하고 있는 컴퓨터가 이렇게 랜섬웨어에 걸렸어요. 그래서 준비해놨던 영상이 한 2개 정도가 있었는데, 영상을 다 못 쓰게 됐습니다. 못 쓰게 돼서 급하게, 급조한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뭘 올릴까 막 생각을 하다가 이전에 수리 영상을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. 비디오 카드 메모리 고장난 거 찾는 그런 이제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, 그 영상 올리고 나서 문의가 꽤 있었어요. 댓글도 좀 달렸었고 문의하신 분도 있고, 특히나 이제 컴퓨터 업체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 좀 구할 수 없냐 그런 이야기를 많이 좀 해주셨어요. 근데 그래서 오늘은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프로그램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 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비디오 카드 수리를 현재는 안 하고 있어요. 제가 안 한 지가 한 10년 가까이가 됐어요. 됐기 때문에 사실 비디오 카드 수리를 하려면 이제 좀 폐자재 같은 것도 좀 있어야 되고, 부속들도 일반 메인보드와는 약간씩 다른 부속들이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속들도 확보가 돼야 되고 하는데, 사실상 지금은 이제 시간적인 문제도 있고요. 그래서 현재는 지금 비디오 카드를 안 한 지가 한 10년 정도가 됐어요. 됐는데, 제가 아는 선에서는 그냥 좀 도움이 되시라고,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. 아마 국내에서 이거 mats 쓰는 영상을 유튜브에서는 아마 제가 제일 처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mats 또는 mod라고 하죠. Modular Diagnostic Software라고 하는데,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 프로그램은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이 프로그램 안에 있는 MATS라고 해서 mats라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러니까 이 Modular Diagnostic Software 안에 들어가 있는 일부분이에요. 일부분. 이제 하나는 이제 mod는 사실 이제 그래픽 칩셋, 칩셋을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이고, mats 같은 mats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 이를 테스트하는, 프로그램입니다. 이 두 개가 크게 보면 이제 mod라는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일부분이에요. 일부분. 예. 이제 주로 이제 칩셋 불량은 사실 그 윈도우가 부팅이 되면 뭐 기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그 mod라는 프로그램은 잘 사용할 일이 잘 없어요. 네. 3D 마크라든지 그 OctoCPU라든지 뭐 이런 프로그램들 많이 쓰시잖아요. 많이 쓰시고 그 외에도 뭐 다른 윈도우용으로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이 mod라는 프로그램은 잘 사용을 안 하시는 편이고요. 근데 이제 mats 같은 경우는 좀 상황이 좀 다르죠. 예, 비디오 카드 메모리를 전문적으로 테스트해 주는 프로그램이 사실 거의 전무합니다. 예, 예전에 제가 링크에 올려드렸던 러시아에서 나온 소프트웨어가 있는데, 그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윈도우상에서 동작이 되긴 해요. 근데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전문적인 프로그램은 아니에요, 사실. 전문적인 <laughs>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말은 좀 그렇긴 하네요. 하여튼 뭐 이렇게 그 다른 프로그램, 이 프로그램에 비해서는 사실 좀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편이죠. 지금 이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 이 이제 mod라는 이 프로그램은 그 도스 기반의 프로그램이고, mats 그 리눅스 기반 프로그램입니다. 이 그 프로그램은 사실 그 원 제조사, 그러니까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제조사죠. 예를 들어서 뭐 기가바이트라든지 뭐 MSI라든지 이런 이제 원 제조회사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에서 아마 국내 센터에도 사실 거의 없을 거예요. 이 프로그램을 쓰는 데가. 주로 이제 어떨 때 사용을 하냐면, 제조 공정에서 이제 QC 테스트를 할 때, 이제 제품을 이제 포장하고 출하하기 직전에 간단한 불량이 이제 없는지 테스트하는 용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제 불량이 났을 때 이제 그 제품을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쓰는 용도, 이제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대외비예요. 대외비이기 때문에 원래는 공개가 잘 안 되는 프로그램인데, 옵션도 상당히 많습니다. 특히 이제 mod 같은 경우는 옵션이 상당히 많아요. 상당히 많고 쓰기도 조금 까다롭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대체할 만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일반 개인 소비자들이 mod를 쓰기는 조금, 그럴 겁니다. 나중에 제가 매뉴얼 같은 걸 하나 이렇게 올려드릴 예정이에요. 이제 그걸 보시면서 참조를 하시면 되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 mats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거의 전무한 프로그램이죠.
비디오 카드 메모리를 이렇게 그 셀 단위로 해서 이렇게 테스트해 주시는 프로그램이 사실 없어요. 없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 프로그램이 오히려 더 매력적일 수도 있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여담인데 지금 <laughs> 바깥에, 선거 유세차들이 많이 지나다녀서 조금, 좀 시끄럽네요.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. 이 mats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듈별로 이렇게 그 테스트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번 셀, 2번 셀, 3번 셀, 4번 셀 이제 이런 식으로 어느 셀이 불량이 났는지를 테스트하고 이걸 이제 테스트한 걸 이제 리포트 해주는 기능도 또 있고요. 주로 이제 텍스트 파일 형태로 이렇게 저장을 해서 보여주게 됩니다. 메시지나 텍스트 파일 형태로. 예. 그리고 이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 버전이 상당히 많아요. 근데 지금 제가 인터넷에서 대충 이렇게 찾아본 그 버전으로는 구글이나 이런 데서 구글링에서 찾으시는 그런 버전들은 사실 좀 오래된 버전들이 많아요. 오래된 버전들이 많아서 요즘 나오는 그래픽카드는 사실 테스트가 잘 안 됩니다. 왜냐면 이거 mats도 그렇고 이런 그 모드도 그렇고 요 안에 보면은 그 바이너리 파일이 들어가 있어요. 이제 칩에 대해서 테스트할 수 있는 그 스크립트 파일이라든지 뭐 이제 그런 바이너리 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파일이 없으면 해당 그래픽 카드를 인식을 못 합니다. 예, 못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 테스트나 수리가 진행이 안 돼요. 예. 그래서 제가 뭐 이래저래 찾다 보니까 뭐 우연찮게 이렇게 풀 버전 파일을 하나 구한 게 있어요. 구한 게 있는데 용량이 꽤 됩니다. 한 10몇 기가 정도 되는데 완전 최신은 아니에요. 완전 최신은 아닌데 뭐 그래도 뭐 구할 수 있는 버전 중에서는 그나마 데이터 양이 가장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 그리고 이건 이제 이 프로그램은 최소 요구 환경이 있습니다. 일단은 시스템에는 우리가 이제 4기가 이상이 돼야 됩니다. 4기가 이상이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인텔이나 AMD 64도 지원이 됩니다. 예, 64도 지원이 되고, 그런 이제 CPU의 x86 그 베이스에 그런 보드에서 비디오 카드를 꼽아서 이제 테스트라든지 이제 그런 게 가능합니다. 하고, 물론, 예, 맥도 됩니다. 예. 인텔이나 AMD만 되실 줄 아셨는데, 예, 맥도, 예, 테스트가 가능해요. 예, 맥에서 이제 비디오 카드 꼽혀 있는 상태에서 그것도 테스트가 가능하고요. 대신에 이제 이게 그 데스크탑용 비디오 카드 위주로 나온 프로그램이라서 노트북용 그 비디오 카드에는 사실 이게 좀 잘 안 됩니다. 예, 되는 모델도 있고 안 되는 모델도 있는데, 제가 해본 바로는 안 되는 모델이 훨씬 더 많아요. 뭐 되는 모델은 진짜 아주 좀 극소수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저한테는 그렇게 뭐 되게 뭐 중요한 프로그램은 아니에요, 사실.
비디오 카드를 계속 수리를 하고 계셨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이 프로그램이 상당히 중요하죠. 수리를 할 수 있냐 없냐의 어떤 그게 있으니까요. 노하우니까요. 그래서 그 프로그램은 용량이 좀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사실 급조 영상이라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제 간략한 소개 정도만 할 거고요. 다음에 제가 조금 시간적 여유가 좀 있을 때 자료를 정리를 해서 매뉴얼이라든지 명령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체 파일 같은 걸 웹하드 같은 데 이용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도 계속 봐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사실 좀 구하기는 힘든 프로그램이에요, 솔직히. 왜냐하면 이제 그 해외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 이걸 이제 돈을 주고 사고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. 버전에 따라서. 그런데 이제 그렇게 유료로 사서 이렇게 받아 본 적도 있긴 있는데, 제대로 돼 있는 그 이렇게 딱 그 뭐라 해야 되지, 정리가 잘 돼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별로 없고, 간단한 버전, 이제 한두 버전으로 이렇게 통합해서 나와 있는 그런 게 있긴 있는데, 그것들은 사실 이게 검사할 수 있는 비디오 카드 종류가 너무 좀 한정적이라서, 사실 있으면 좋겠지만, 테스트를 못하는 그래픽 카드가 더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실 큰 도움은 안 될 거예요. 근데 대략 어떤 종류 어떻게 사용한다 정도만 감 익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중간에 전화가 좀 왔네요. 어쨌든 그 파일은 제가 준비를 해서 한번 웹하드 같은 데를 이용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프로그램 자체는 원래는 엔비디아사 기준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, AMD 이제 라데온 그래픽 카드용으로 나온 버전들이 또 따로 별도로 있어요. 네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버전은 두 개를 이렇게 다 통합을 해 놓은 버전이라서 지금 현재 나오는 완전 최신형의 그래픽 카드가 아니면은 웬만한 건 다 테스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오늘은 좀 급조한 영상이라서 대략 이제 요러한 용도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정도만 이해를 해 주시고요. 조만간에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자료를 정리를 좀 해서 웹하드나 이런 데로 한번 올려드릴 것을 제가 약속을 드릴게요. 오늘은 아주 급조된 <laughs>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두서없이 하다 보니까 조금 중구난방이 되긴 했는데, 어쨌든 봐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이상 도라이바TV였습니다.